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사랑하고 좋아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에메입니다. 자, 오늘 또 제가 킹피스 세상에서 왔는데요. 그 제가 지금 현재 킹피스를 급하게 켰거든요. 지금 매머드가 사기다, 매머드 좋다 해가지고 그 어떤 형이 그 제가 아는 형이 매머드를 추천해줬어요. 근데 이 매머드에 극대시가 있어. <laughs> 진짜 엄청난 극대시거든요. 일단은 제가 맛보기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laughs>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laughs> 이거 보이, 보이시나요? 이게 매머드 극대시입니다. 그래가지고 와, 이거 사기다. 이거 무조건 내가 키, 콤보도 만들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콤보까지 만들었습니다. 이게 매머드 콤보는 제가 이따 알려드리고 이따가 따, 어, 모르는 사람이랑 그냥 피브이피 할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하냐가 제일 궁금하죠, 여러분. 그래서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먼저 점프를 해요. 그리고 Z를 누르세요. 여기서 겁나 빠르게 해야 되는데 Z, X, C 이렇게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shift lock을 꼭 켜야 돼요. 안 그러면 안 됩니다. 아이고, 쿨 타임. 다시 쿨이 찼고요. 자, Z 위에 보고 Z, X, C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진짜 쉬워가지고 이거, 이게 세세 극대시보다 진짜 쉬워요. 이거는 진짜 세세 극대시도 이길 수 없고, 이렇게 피 없을 때 티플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튀시면 되겠죠? 자, 자, 여러분, 그래서 완벽 엄청난 극대시를 봤는데요. 근데 또 나는 세세처럼 짧은 극대시를 하고 싶다 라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게 또, 이것도 짧은 극대시 할 수 있어요. 보세요. X, X, C 하시면 이렇게 세세처럼 잘 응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까운 사람, 가까운 사람들이 있을 때, 있을 때는 이렇게 엑스씨를 하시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진짜, 진짜 짧거든요. 이거 X까지 하면은 조금 짧긴 한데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나는 그냥 튀겠다. 뭐 그냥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겁나 튀어, 튀게 되거든요. 이게 이래서 요즘에 맘모스가, 매머드가 겁나 사기더라고요, 진짜. 그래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이거를 한 번 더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현상작 하시는 분들이 꽤 많죠. 저도 현상작을 합니다.
근데 <laughs> 이게 이제 현상작 할 때는 콤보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피브이피 잘하는 사람한테는 이게 또 콤보가 안 먹힐 수도 있고 먹힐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한방 콤보를 또 만들어내야 돼. 근데 내 거는 잘 모르겠어. 자, 일단 대충 콤보를 제가 만들었거든요. 자, 보세요. 먼저 X, 그리고 바로 Z, 그리고 X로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럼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다시 따라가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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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은 거의 그냥 한방 납니다. 그러다가 피 없으면은 이렇게 살짝 살짝 빠지다가, 아 잠깐만, 콜 안 들었어. 이렇게 하시다가 그냥 이렇게 하시다가, 아 또 쿨! 뭐 그냥 이렇게 뭐 싸우시다가 이렇게 점프 뛰어가지고 이렇게 X, Z, X, C 하면은 진짜 멀리 나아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잘 응용하시면은 피브이피 현상 일 등 그냥 무조건 이길 수 있어. 그냥 바로 컷 이지하게 이길 수 있다는 이 말씀입니다. 이게 요즘에 만모드가, 매모드가 진짜 사기여가지고. 근데 이것도 이제 제가 처음에 못했는데 한 일 분 정도 됐을 때 진짜 완벽하게 그냥 숙련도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또 피브이피를 한번 해봐야겠죠. 그러면 이 공섭에서 한번 저랑 피브이피 하실 분들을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가자부! 자, 홈으로 돌아왔고요. 일단 체크포인트 먼저. 자, 저랑 피브이피 하실 분, 저랑 피브이피 하실 분, 이 사람한테 한번 해볼게요. 님, 님, 저랑 피브이피 하실래요? 저랑 피브이피 하실래요? 아, 와. 이히, 안 하신다고 하네요. 아, 이 서버에는 피브이피 할 사람들이 없는 것 같아. 그럼 다음, 다음 서버로 갈게요. 뿅! 아짜! 자, 다른 서버로 돌아왔고요. 자, 그럼 여기에서, 어, 어, 칠백 렙? 아, 칠백 렙은, 아, 그래도 잘할 것 같아. 저기요. 액, 니마, 하실래요? 안 할 것 같아. 이 사람. 안 할 건 까봐 아무런 물건. 그럼 비서? 네? 네? 뭐라고요? 비서가 뭐야? 아니 B, C가 B, C가 C O C 뭐야? B, C, 어, 갑자기 시작이래. 티플 가능 삼, 이, 일, 알, 알. 티플 가능이라고 했어요, 저는. 진짜 바로 티플 하네. 근데 바로 따라잡혔죠? 아야야, 실수했다. 바로 따라잡을 수 있거든. 봐봐요, 여러분. 안녕. 아유, 또 실수했네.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저 뭐 멀리 튀어도 저는 뭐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은 저거 저거 온다 온다 온다. 지금이니! 오케이! 걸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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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에, 아이. 어. 어, 잠만. 어이짜, 어이짜. 네가 날 따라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또 잘못했네. 이렇게 멀어지고 바로 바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시면은 완벽 승리. 오케이, 좋았고. 아, 이거 안착할 데가 없네. 잡자고. 수고하셨습니다. 저 이거 아니, 채소로 보내야겠다. 저 이거 영상으로 써도 될까요?
아, 제발 되라. 설마 나가신 거 아니야? 와! 오케이. 감사합니다. 출처는 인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렇게 어, 매머드의 극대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렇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매머드 극대시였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라이바! 라이바, 라이바.